이거 자르겠어. 여기서 자르겠어. 거슬리는 것들. 아직도 뭐가 내 눈을 때리는데? 어? 다시 한번. 우와. 이 정도로 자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뭘 사왔냐면 너무 돼지같이 나온다, 이거. 근데 지금 살찌긴 했어요. 무튼 썸네일. 완전 이상해. 이걸 샀거든요, 제가. 원래는 이거를 처음에 차홍에 갑니다. 차홍에서 제 입술을 오버립을 해주는데 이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어? 지금 쓰시는 게 뭐죠? 그랬더니 아, 이거는 하트퍼센트의 뭐 립 펜슬이다. 엥? 하트퍼센트? 아, 뭔가 뭐 들어는 본 적은 있다만 그렇게 거기가 제품이 뭐 좋나? 했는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써보니까 너무너무너무 좋고. 그래서 다른 것들도 샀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산 게 뭐냐면 얘랑 이렇게 세 개를 샀어요. 원래 있던 애입니다. 샵에서 저한테 써준 색상은 이거거든요. 오트 베이지. 이거는 여러분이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수가 없다. 근데 이거는 제가 이미 다른 영상에서 많이 써가지고 굳이 리뷰를 하진 않을 거예요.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오트 베이지. 두 번째로 샀던 게 코지 브라운. 얘는 좀 더 갈색이거든요. 갈색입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뭐 넣는다고 막 수염 자국 같이 나지 않아요. 엄청 적당한 음영을 주기 때문에 얘도 추천. 그치만 하나만 사야 된다면 얘를 추천하는 거죠. 저는 오트 베이지. 이 색입니다. 오트 베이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회기 도는. 언제나 회기 도는 건 꼭 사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좋을 줄 알고 산 게 바로 요 스트로베리 밀크였어요. 저는 이 분홍색을 항상 왜 사는 걸까요? 진짜 이걸 왜 살까요? 이거 저한테 어울렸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매번 구매하는 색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저의 집착이죠. 이거는 딱 딸기 우유 색상입니다. 하지만 이걸 입술에 바르면 딸기 우유 같지 않고 굉장히 사이버 무슨 틱해지는데 보여드릴까요? 이건 lip liner로 쓸 수 없잖아요. 딱 봐도. 보이시나요? 이렇게 벌써 허옇게 뜨는 거? 물론 blending하면 이거보다 낫지만 이런 색상입니다. 갸루 할 때 하면 좀 좋을 것 같긴 한. 이거 갸루 할 때 할까? 남겨놔야지. 입술을 지워보자면 그 다음에 산 색깔이 바로 이 Soft Glow 색상이에요. 이거는 입술 glitter용처럼 나온 건데 립글로즈랑은 좀 달라요. 약간 우리나라에선 잘 안 쓰고 좀 서양 외국 언니들이 종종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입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glitter를 넣는 거거든요. 에어를 바르면 이거 절대 사면 안 돼요. 알겠죠, 여러분? 이거 절대 그렇게 안 나와요. 약간 배고파, 배고파 뭐 이런 느낌? 아, 이거 진짜 너무 뭐지? 이게 뭘까? 신기하긴 해요. 이런 느낌을 내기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Soft Glow 색상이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껴요. 지웠어. 근데 이제 하트퍼센트가 나머지는 다 저런 좀 컬러 있는 색이었어요. 근데 이제 하트퍼센트도 그리고 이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저기 모든 차홍샵에서 썼거든요. 저거를. 제가 차홍에 진짜 많은 쌤들을 뵙는데 그분들이 다 오버라인을 할 때 하트퍼센트 걸 쓰셨습니다. 이제 하트퍼센트가 감을 잡은 거죠. 아, 내가 잘하는 분야가 이거였잖아? 이러고 이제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이러한 본인이 이제 뭘 하면 될 줄 아는 듯한 색상을 내놓습니다. 총 5가지 색상을 사왔어요. 샀습니다. 얘네는 그래서 신상이에요. 신상. 근데 제가 이제 봤을 때 제일 괜찮을 것 같은 게 기대했던 색상이 Taupe Beige. Taupe Beige. 얘랑 좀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진하고 좀 더 회기 느낌? 솔직히 입술에 발랐을 때는 차이가 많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어차피 lip liner니까. 제가 입술이 여기보다 여기가 더 얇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틀어줘. 오늘 이 화장을 한번 다 리뷰할 쯤이면 입술이 여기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진짜 추천하는 lip 조합인데 제가 지금 lip이 좀 너무 많이 이걸 닦아가지고 이 살이 너무 더럽지만 하나 더 추천을 하자면 여기다가 바로 Calm Pink거든요. Calm Pink. 이런 색상이에요. 이런 색상. 얘보다 훨씬 calm하죠, 진짜. 얘를 발라줍니다.
전체. 이것도 lip liner로 써도 되긴 하는데 이러면 입술이 진짜 그 인스타 필터 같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형이잖아요. 그렇게 되게 주름 없는 뭔가 공기빵 입술이 됩니다. 이런 공기빵 입술이 되는데 이건 너무 또 색이 없으니까 바로 브릭 로즈거든요. 브릭 로즈. 이 색상. 요거를 안에다 그런 되게 수채화 그린 듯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 이런 입술이 돼요. 이제 좀 나머지 비슷한 색상 두 가지 색상이 남았잖아요. Mauve Lips예요. 그러니까 mauve니까 뭐 MLBB 이런 색상이겠죠? 예. 그래도 색 차이는 확실히 보이죠. 근데 이것도 지울까요? 어떻게 어디다가 좀 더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입꼬리를 만든다던데 뭐야? 그냥 조커잖아. 아무튼 이것도 뭐 컴핑크나 아니면 모브핑크 둘 중에 하나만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술에 큰 차이는 주지 않는다. 아 이거 어떡해. 뭐야 이거. 아, 내가 해놓고도. 마지막은 카라멜 브라운인데 진짜 정직한 카라멜 색상입니다. 감색이죠, 거의. 감색. 얘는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근데 입술 너무... 입술을 더 위로 그려. <laughs> 지금 입술이 한 바가지인데? 이 밑으로 물어볼까요? 이런 살짝. 이렇게 음영을 좀 줄 수 있네요. 이렇게. 위에 그냥 한번 이 위에 더 발라볼게요. 근데 갑자기 문득 생각났는데 제가 입술을 어디까지 키울 수 있을까요? 이걸로. 정말 신기한 생각이죠? 해볼까요? <laughs> 이렇게 웃는 게 더 심한데? 이건 너무 색이 진하니까 아까 요 토프로 마지막. 여기까지 립을 칠해본 적이 당연히 없죠. 여긴 제 립이 아니라 거긴 제 인중이거든요.
거의 콧수염 느낌인데? 어떤가요? 입술 필러 맞을까요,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여기 좀 비어 보이니까 아까 그건 너무 음영색이라 안을 좀 채워줄게요. 안을 방금 써보지 못했던 모브 립스로 해보겠습니다. 완성됐고요. 지금 제 원래 입술은 한 여기쯤 있는데 <laughs> 여기까지 올렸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면 얼굴의 반이 입술이 되는 마법이 이 정도면 이쁜 척이 좀 나왔을 때, 약간 없다. 그럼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뷰였고요. 아, 이거를 말씀 안 드려요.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색은 taupe, 그리고 오트, 이 두 개 무조건 샀으면 좋겠고, 그리고 캄 핑크 아니면은 mauve lips 둘 중에 하나. 브릭도 이뻐요. 솔직히 여러분이 판단하고 사시길 바라겠고요. 요즘 제 최애템이니까 한번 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추천을 해드려봤습니다. 안녕, 안녕.